아, Japanese? 아, I'm Korean. 예, はじめまして. 아, 신성시하는 이제 동물 나가라는 표현을 쓰더라고요. 이름이 나가라고 하는데 결론적으로 이 나가가 아마 뱀일 거예요. 눈도 안 마주치고 도망갔겠지만 지금은 안 도망가요. 다 나와, 다 나와봐 어디? 어? Hello. <laughs> 야, 35바, 다 35바. ไก่? 아, 이게 닭이고 이게 무? 아, 무. 안녕하세요, 해피밤입니다. <laughs> 아, 즐거운 아침입니다. 지금 저는 숙소에서 막 나왔고요. 지금 시간은 8시 막 지났습니다. 저는 오늘 그 피마이 역사공원이라는 곳이 있어요. 그러니까 뭐 자세한 얘기는 뭐 거기 가서 다시 말씀드리고요. 버스를 타려고 신버스 터미널, 그러니까 보통 여기는 제2 버스 터미널이라고 하는데 예전에 쓰던 버스 터미널은 이제 거의 사용 안 하고 이제 제2 버스 터미널 여기서 모든 버스들이 운행이 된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그래서 지금 제2 버스 터미널로 피마이 가는 버스를 타려고 지금 걸어가고 있습니다. 좀 이따 뵐게요. 예, 방금 볼트 불러가지고요. 지금 여기서 저희 숙소에서 한 2km 정도 되는데 와, 더워서 아침에도 못 걸어가겠어요. <laughs> 그래서 이제 볼트 탔습니다. 지금 저희 숙소에서 터미널까지는 한 27바트 정도 나옵니다. 어우, 시원해. 지금 여기 보시면요, 지금 건물이 여기 신터미널 오면은 건물이 몇 개 있는데 그 식당 건물도 지나고, 그러니까 맨 끝에 이 터미널의 맨 끝 이쪽 벽 쪽이 보이시잖아요. 이 벽 쪽으로 오시면 여기 넘버가 있어요. 40번, 뭐 43, 44 이렇게 있고 41번. 제가 지금 피마이 가는 거는 이 41번에서 간다고 제가 얘기를 드렸거든요. 근데 표도 여기서 끊는 건가? 물어봐야겠네. 아, 지금 번역기 돌려보니까 이쪽, 이 오른쪽이 출발 시간인 것 같습니다. 여기서 출발 시간이 지금 8시는 넘었기 때문에 안 되고 10시에 여기 차가 있나 본데요. 아, 일단은 뭐 여기서 지금 무작정 기다릴 수는 없고 일단 배고프니까 어디 가서 뭐 좀 먹고 올게요. <laughs> 먹고 올게요. <laughs> 먹고 와서 10시에 여기서 차를 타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여기가 지금 제가 지금 서 있던 버스 터미널이거든요. 이 버스 터미널에서 지금 여기 직원분이 지금 시간이 지금 좀 기다려야 되니까 이쪽 미니버스를 또 알려주시네요. 미니버스가 있다고. 미니버스를 가서 한번 물어볼까요, 그러면? 잠깐만. Excuse me. This bus go to Phimai?
Be mine. Yes.
아, 피마이 History Park.
Yeah.
코랄에서 8시, 8시 30분, 9시, 10시, 11시, 12시. 아, 여긴 그래도 거진 뭐 1시간 정도 간격으로 미니버스는 다 있네요. 59바시네. 맞네요. 지금 맨 앞좌석을 주셨네요. 지금 맨 앞좌석에 탔습니다. 지금. 아, Hello.
Japanese?
아, Japanese?
Yes.
아, I'm Korean.
あ、これ。
예, はじめまして。
<laughs> はじめまして。
あ、旅行中ですか？
旅行中です。
旅行中。
日本語お上手ですね。
あ、少しだけ。あ、日本の旅行、いや、行ったんで。
ここは旅行ですか？
あ、旅行です。あ、もう親子です。
親子です。
あ、やっぱり <laughs> 似てるですね。顔が綺麗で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あ、二人とも旅行ですか？
旅行です。
あ日本から。
日本から。うん。
あ、直接ダイレクト来たんですか？
あ、北の方、うどん谷
そう。うどん谷
あ、うどん谷来て、
農会行ってずっと。
ああ、もうあとは？
あとはもう明日バンコクに行って帰ります。
あ、バンコク。あ、バンコクに行って帰りますか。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楽しんで。
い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아, 아니, 바로 뒷좌석에 일본 분 두 분이 타셨네요. 근데 모녀 같으신데 지금 뭐 여행을 하신다고 합니다. 지금 피마에 도착했습니다. 지금 밴에서 막 내렸고요. 여기서 이제 찾아 들어가야 될 것 같은데 어디지? 여기 밴에서 내렸는데 피마에 여기 사원 가는 사람이 없나 봐요. 저랑 여기 두 분만 해가지고 지금 찾아가고 있습니다.
だから。
あ、日本のどっちの？
あ、東京から。
あ、東京。あ、まだ <laughs> 行ったことないです、東京は。
他のところに。
あ、関西。
京都とか関西。
あ、はい、関西とか下の九州。
九州。
はい。
九州。
逆に関西はあんまり行ったことがない。
<laughs> 関西。
私は九州の出身です。
あ、九州ですか。あ、九州いいところです。九州とかも北九州も、はい、いいところです。 여기가 표를 구매하는 데 같은데요.
일단 지금 100바트 표쿤쿠 들어왔고요. 들어오자마자 바로 이제 들어오자마자 여기 이제 이게 방문자 안내센터 같아요. Visitor center라고 써 있는데, 하여간 이제 안내센터 들어가서 이제 구경들 하시는데, 저는 뭐 일단 좀 이따 들어가고요. 여기 보시면은 이제 학교에서 많이 오나 봐요. 우리나라 같으면 경주 수학여행 가듯이 이렇게 이제 이 앞에서 설명하고 뭐 사진 찍고 그런 것 같습니다. 지금 이 보이시는 데를 제가 잠깐 설명을 드리면, 제가 지금 여기 온 그 피마이 역사 공원은 약간 간단히 좀 설명을 드리자면, 과거에 그 크메르 제국에서 앙코르 왕국이 이쪽 태국, 그러니까 동북부 쪽, 지금으로 얘기하면 이제 이산 쪽, 이산 지역과 베트남, 라오스 일부 지역을 이제 통치를 했었다고 합니다. 앙코르 왕국이. 그래서 이제 그 영향으로 이제 11세기 경에 이제 앙코르 양식으로 만든 사원이 바로 이 피마이 사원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그 불교랑 그 힌두교를 바탕으로 만든 그 사원이래요. 그러니까 캄보디아에 있는 그 앙코르 사원이 12세기경에 만들었기 때문에 실제 앙코르 왕국보다, 그러니까 캄보디아에 있는 앙코르 왕국보다 더 일찍 만든 게 여기랍니다. 그러니까 역사적 가치가 엄청 크죠. 그렇지만 이제 좀 사이즈가 작기 때문에 보통 이제 미니 작은 이제 앙코르와트다라는 이제 표현을 많이 쓴다고 합니다. 근데 하여간 뭐 설명은 이 정도로 하고요. 이제 들어가서 어떤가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일단 한번 가시죠. 네, 지금 여기 방문자 센터에 왔고요. 이 앞쪽에 안내 데스크로 보면 타이, English, 불어, 독일어, 일본어, 중국어, 한국어만 없어. <laughs> English. 아, 짜증나. <laughs> 이 바로 얘가 정말 출입구고, 출입구 바로 이 왼쪽에 있는 지금 여기 천장이 없는 이 벽들만 지금 남아있는 이 건물이 그 옛날에 이제 여기 왕과 신하들이 이제 제사를 지내러 여기 올 거 아니에요, 사원이니까. 그러니까 여기서 제사를 지내기 위해서 뭐 여러 가지 준비를 하던 건물이라고 합니다. 여기서 지금 뭐 천장은 하나도 남아있는 게 없네요. 똑같네요. 만든 방식이 똑같으니까 이 돌에 구멍 있잖아요. 이 큰 캄보디아 그 앙코르와트 가도 앙코르와트 이 건물들에 보면 이 벽이나 이렇게 큰 바위돌 보면 이런 구멍이 있는 데가 많습니다. 이 구멍이 이 큰 이 무거운 돌을 운반하기 위해서 저 구멍에다가 연장 같은 거를 넣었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 구멍이 남아있다고 하더라고요.
벽이랑 창틀만 지금 복원이 돼 있어요. 여기는. 들어가는 초입에 보면 양쪽으로 좀 돌사자가 있고요. 요 뒤편으로 보면 태국에 오시면 엄청 많이 보실 거예요. 이 뱀같이 생긴 이게 이쪽 태국 쪽에서는 신성시하는 이제 동물 나가라는 표현을 쓰더라고요. 이름이 나가라고 하는데 결론적으로 이 나가가 아마 뱀일 거예요. 우리나라나 처음엔 저는 용이라고 생각했는데 우리나라나 뭐 중국 이쪽 일본 쪽에 보면 용이 자주 나올 때 용이라고 생각했는데 용이 아니고 뱀이라고 하더라고요. 여기 현지 사람한테 물어보니까. 그래서 지금 여기 올라오시면 계단으로 지금 올라왔거든요. 계단으로 올라오면 요 십자로 된 다리가 나옵니다. 이 다리가 제가 이제 잠깐 검색해 보니까 그러니까 이쪽은 이승이고 저쪽은 이제 저승이라고 합니다. 신들이 살고 있는 지역. 그러니까 요 다리를 이제 건너감으로 해서 신이 살고 있는 지역으로 들어간다. 약간 그런 느낌으로 만들어 주신 것이 요 십자 다리라고 하더라고요. 뭐 일본 같은 경우에는 보통 이제 빨간색 토리들 많잖아요. 일본에는 그 신사 앞에 보면은 그 신사가 그 신사의 그 토리를 지나서 가면 그 신이 사는 세상으로 들어간다는 의미를 갖는다고 하는데 그 일본의 그 토리랑 좀 비슷한 의미로 여기를 만든 것 같아요. 여기가 메인 사원 안에 들어가는 입구입니다. 아, 이 메인 사원은 천장이 다 복원이 됐네요. 지금 전 가운데 들어오면 이렇게 불상이 있습니다. 돌로 만든 불상. 지금 뭐 대강 둘러봤는데 이제 뭐 솔직한 심정으로는 큰 감흥은 없어요. 캄보디아 앙코르와트를 갔다 왔기 때문에 그거에 이제 축소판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그때 이제 충격을 너무 많이 받고 <laughs> 그때 감동을 너무 많이 받아서 지금은 솔직하게 좀 감흥이 많이 떨어져요. <laughs> 그러니까 만약에 근데 캄보디아 앙코르와트를 안 가신 분이 여기를 만약에 피마이로 오시게 되면 제가 볼 때는 이 피마이를 둘러보시면은 감동이 크실 것 같아요. 그리고 대신 이제 앙코르와트는 더 큰 사이즈라고 생각하시면 되니까 뭐 안 가셔도 되지 않을까? 약간 그런 느낌? <laughs> 하여간 그렇습니다. <laughs> 사람이 만든 사원인데 이 너무 너무 이게 너무 멋있게 이쁘게 잘 만들어 놔서 사람이 만든 신을 위한 사원이 아니라 <laughs> 신이 만든 사원 같아요. 신이 만든 사원. 와, 진짜 멋지게 잘 만들어 놨어요. 야, 처음에는 얼마나 멋있었겠어요. 지금은 이렇게 수없이 많은 세월이 흘러서 다 망가지고 부서지고 한 상황에서 지금 복원을 한 것이 지금 이 모습인데, 초창기 처음에 만들었을 당시에는 얼마나 더 멋있고 감동을 줬겠어요. 와. 드디어 버스 왔습니다. 아우, 아까 터미널에서 내려가지고요. <laughs> 너무 덥더라고요. 그래서 터미널 안에 그 아마존 커피숍이 있어서 거기 들어가서 좀 더위 좀 식히고 지금 이제 나왔습니다. 지금 여기 터미널에서 그 MBK인가요? 그 유명한, 코랏의 유명한 그 야시장이 있더라고요. 근데 이제 원래 숙소 근처로 가다가 더 큰 야시장이 있다고 하는데 그쪽으로 가는 것보다는 일단 어차피 여기 터미널까지 왔으니까 터미널에서 그나마 좀 가까운 MBK 야시장을 지금 한번 가보겠습니다. 여기서 한 4km 되더라고요. 걸어서는 1시간 정도 되는데 아직 시간이 지금 이제 5시 좀 넘어서 뭐 일찍 가봐야 안 연 데가 많을 것 같아서 여기서 이제 천천히 그냥 걸어가겠습니다. 운동 삼아 걷고 또 여기 시내도 구경 좀 할 겸 이제 여기서 한번 가보겠습니다. 왜? 내가 겁먹을 것 같나? 이게 철문이 딱 닫혀 있는데, 딴 데 같으면 <laughs> 내가 눈도 안 마주치고 도망갔겠지만 지금은 안 도망가요. 다 나와봐, 어디? 야, 친구들 다 불러와봐, 어디? 새끼들. <laughs> 와, 진짜 이 철문 아니었으면은 어우, 엄청 겁났겠어요. 일단 가자. 와, 저 안에 또 있어, 걔들. 와, 무슨 공장 같은데. <laughs> 와, 일단 이 앞에 보이는 것만 해도 5마리가 넘어요 지금. 와, 겁난다. 근데 철문이 닫혀 있으니까 일단 안심이 돼서 장난 좀 쳤습니다. <laughs> 제가 올 때 얘기 듣기로는 이쪽 MBK 야시장 쪽에는 이제 공산품 같은 게 많고, 이쪽, 그러니까 물론 이제 식당가도 있긴 한데 식당가가 좀 작고, 실제 이제 식사를 하려면은 이 맞은편 쪽인 이 RN yard 이쪽 편 쪽으로, 이쪽이 이제 식당가가 많이 포진돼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일단은 먹는 거는 좀 이따 먹고 일단 MBK 쪽을 한번 들어가 볼게요. 여기 한번 구경 한번 해봐야겠네. 신발인가 보다. 학생들 신발 사러 왔나 보다. <laughs>
199.
199, about 200, about 200 baht.
โอเค โอเค โอเค
200 baht이네. The same price?
R M L XL อันนี้ free size
M. Yeah. Precise.
199.
The same price. 오케이. 그러니까 대부분 티들이 200 바트이면, 이건 좀 괜찮은데? 이거는? 오, 면도 괜찮고 이건 괜찮은데.
250.
아, 250. 아, <laughs> 어쩐지 좀 더 좋다 했더니 이건 250바트네. <laughs> 아, 조금, 그러니까 한국 사람이 봤을 때, 이거 괜찮네 하면 250바트고요. 조금 떨어진다 싶으면 200바트인가 봐요. <laughs> 50바트. 아, 여기 보니까요. 그러니까 새 거랑 중고라고 해야 되나요? 이게 같이 판매하는 것 같아요. 이 쇼펜스가 50바트 팔면은 이거는 새 거는 아니에요. 새 제품은 아니에요. 제가 볼 때는 다 중고 제품들 50바트. 오, 상의나 뭐 반바지 이 앞에는 전부 다 50바트, 기본 50바트거든요. 저 뒤쪽 보면 뭐 35바트도 있어. 35밧 청바지. 35밧 청바지. Hello. <laughs> 야, 35밧, 다 35바트이. 35밧, 50바트, 50바트. 와. <laughs> 아, 나 때문에 여기 손님 다 도망가네. I'm sorry. Bye. <laughs> 와. 아, 미안하다. 이게 젊은 학생들이 물건 고르고 있었는데 제가 카메라 들고서 이렇게 지나가니까 부끄러웠나 봐요. <laughs> 다들 그냥 넘어가네. 그러니까 도망가면서도 인사를 해주네요. 아, 참. 예, 지금 저는 MBK 구경하고 나왔고요. <laughs> MBK의 소감은 뭐 아까도 제가 몇 번 말씀드렸지만 부아카오의 그랜드 홀 그 중고시장이랑 느낌이 똑같습니다. 한국 돈으로 돈 10,000원이면 속옷에서부터 겉에 외출복 상하의 싹 맞출 수 있는 그런 이제 시장입니다. 이제 다만 이제 중고예요. 신품으로 한다는 게 아니라 중고로. 그러니까 저는 이제 건너왔고요. 이 맞은편 RN 야드로 왔습니다. 여기가 보통 우리가 한국 사람이 생각하는 야시장이 뭐 먹는 야시장이 이 RN 야드더라고요. 아, เกาหลี. 예. <laughs> Thank you. ไก่? 아, 이게 닭이고 이게 หมู. 아, หมู. 아, beef. <laughs> 아, this is ผัดกะเพรา. 아, this one. This one and with. ขอบคุณค่ะ.
초밥. 아, 진짜 <laughs> 동남아 와서 이런 야시장에서 초밥 엄청 많이 팔거든요. 아, 근데 저는 진짜 딴 거는 이렇게 먹어도 초밥은 도저히 못 사 먹겠더라고요. 와, 먹으면 진짜 100% 배탈 날 것 같아요. 기분상. 아, 그래서 절대 안 삽니다, 초밥은. 이거는 밤에 야식으로 먹어야겠다. 아, this one, please. 최고다, 최고. 어쩜 이렇게 먹은 지. 치즈 치킨, 아, 크림 치킨, Korean sauce 치킨. <laughs> Korean 소스 치킨이네. 아, 이게 한국 소스 들어간 치킨이구나. 다 치킨이, 아, 다 치킨이구나. 치킨인데 양념을 다 다르게 했어요. 와. 잠깐만. 와. <laughs> 사고야 말았어. 아, 지금 배부를 것 같아서 더 이상 사지 말아야 되는데, 와, 저 치킨은 근데 너무 맛있어 보이는데 종류가 너무 많아요. 한 10대가지 이상 돼. 소스나 이런 튀김 방식, 튀김 옷이나 이런 게 다 달라서 다 맛있을 것 같아요. 와, 여기서 먹어야겠다. 이 테이블 앞에는 자동차 view입니다. 삼거리 view. <laughs> 치킨 한번 먹어볼게요. 그냥 후라이드에다가 겉에 소스를 발라놓은 거거든요. 근데 약간 매콤한데, 맛있네요. <laughs> 무슨 맛을 평가를 못 하겠어요. 그냥 맛있어요. 야, 진짜 강추입니다, 강추. 여기 코랏 혹시 오실 일이 있으시면요, 와, 꼭 오세요. 꼭 오세요. 싸고 맛있으면서 푸짐한 거를 다 갖추고 있어요, 여기. 와, 대박 진짜. 지금 저녁 다 먹었고요. <laughs> 아니, 너무 맛있어 보여가지고 여러 개 샀는데 너무 많이 샀나 봐요. 아, 그 밥이랑 치킨 먹으니까 배가 불러서 더 이상 먹지를 못하겠네요. 나머지 그거 간식으로 산 거는 오늘 가져가서 저녁에 먹어야겠습니다. 아, 지금 이제 돌아가려고요. 예, 볼트 불렀습니다. 오토바이. 오토바이 오면 타고 들어가겠습니다. 아, 오늘도 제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편한 밤 되세요. 고맙습니다.